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한번 보겠습니다. HLB 오늘 2.9% 하락했습니다. 일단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바닥부터 12월 달에 상승을 했었던 그 가격대부터 보면 이 가격대가 대략 한 3만 원 정도 되죠. 자, 3만 1,000원 정도, 한 3만 원 초반 정도 되니까 고가 따지면 한 3배 정도 올라왔잖아요. 이런 과정에서 약간 좀 고가가 아닌가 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무엇보다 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제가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가격을 기준해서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한 가지 내용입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FDA니 뭐 리보세라닙의 승인 절차라든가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이런 내용 관련해서는 신빙성이 떨어지죠. 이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누구도 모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보다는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고, 특히나 HLB는 지금 시장의 중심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근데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제가 일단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조회를 계속해서 눌러보면 깜빡깜빡 거리죠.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실제 1월 2일부터 3월 5일까지 한 두 달 정도 기간 동안 진행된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자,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제 계좌번호고 한 두 달 정도 기간 동안 제 계좌 수익률은 128.9%입니다. 두 배를 넘어서 30% 가까이 수익을 더 봤죠. 사실상 두 달 동안 볼 수 없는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계좌 수익을 제가 오픈했다는 건 손실난 부분까지 다 포함된 상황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토대로, 그쵸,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종목을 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그 내용부터 이야기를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을 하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장담컨대 주식시장에서 손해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 일단 여기 제가 보여드리는 화면은 강프로의 10억 만들기 소통방입니다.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10억 만들기를 이쪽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진행한다고 보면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원래 한 세 종목을 넘기지 않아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종목이 많이 나갈 수밖에 없었던 게 지금 시장이 거의 끝물까지 왔어요. 뭐 조정이 오고 뭐 시장이 작살난다 박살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시장이 거의 끝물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튀어가는 종목들이 아마 꽤 많을 겁니다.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보면, 그쵸? 매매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은 보면 시세가 조금 잘 나는 장이에요. 근데 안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죠. 왜 그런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첫 번째는, 그쵸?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신고가만 매매를 한다. 그쵸? 신고가 종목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무엇보다 타점에 대한 부분, 무엇보다 2주를 넘기면 안 된다. 즉 보유기간이 2주를 넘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떤 종목이 매매됐는지 하나투자, DI, GST, 사피엔 반도체, 금양 이런 식으로 5종목이 진행됐어요. 근데 원래 제가 3종목을 넘기지 않는데 오늘은 조금 넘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첫 번째 나오는 게 코리아 FT인데 뭐 지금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2월 말에 다시 매수했죠. 뭐 내일 보고 매도 예정이고, 근데 2월 초에 어떤 종목이죠? 신고가 종목이죠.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했고 대략 한 일주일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그쵸, 한 6거래일 동안 28%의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매매할 수 있었던 건 현대차, 기아차가 강했기 때문이고요. 그 과정에서 현대차, 기아차를 한 게 아니라 관련된 부품주를 공략을 했을 때 단기간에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전에 봤었던 계좌 수익도 이런 부분이 다 포함돼서 발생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매한 내역을 보겠습니다. 하나투자증권. 자, 내용 한번 보시면요. 오늘 6.8% 상승해서 끝났고 저는 아직도 보유 중이고 제가 매매한 내역이 정확하게 다 나와 있죠. 2월 21일, 27일, 28일, 29일, 3월 5일 오늘까지. 그쵸? 자, 밑에 내려보면 제가 2월 달에 매매한 내역도 나옵니다. 2월 달에 들어서 매수를 계속해왔고 매수를 4번 거친 결과 9% 수익을 내고 나왔고 그리고 또 샀어요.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선 신고가 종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비트코인이 얼마나 더 갈까에 대한 문제가 아닌 거죠. 하나투자증권이 움직이는 이유는 비트코인 때문인데 비트코인이 얼마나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투자증권이 물론 비트코인 영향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하나투자증권이 어때요? 비트코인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과정에서 신고가를 만들고 추가적인 상승세를 나오고 있는데 나는 신고가를 확인하고 매수했다. 즉 다른 종목에서도 이거와 같은 로직을 사용해서 수익을 꾸준하게 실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그 밑에 DI. 자, DI를 보더라도 오늘 29.87% 제가 오늘 시가에 공략을 해서 여기 고가에 매도한 것처럼 나오는데 이걸 수익률로 따지면 20.58%입니다. 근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분봉으로 타점을 제가 보여드리면 보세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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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한번 팔고, 그쵸? 상한가에서 한번 내려오니까 팔고 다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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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종가까지 매수했는데 아쉽게도 상한가 마감을 못했어요. 근데 이런 과정에서 제가 좀 디테일한 부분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거의 뭐 상따 붙듯이 이렇게 붙었습니다. 근데 상한가를 못 가더라도 뭐 괜찮습니다. 뭐 이런 종목들은 원래 그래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과정에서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원리 자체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그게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하는 겁니다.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밑에 GST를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제가 매수해서 7% 수익 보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20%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 공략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분봉으로 타점을 확인해 봤을 때는 그쵸? 장 초반에 매매가 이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죠. 자, 오늘자 그쵸? 시세 한번 보고 내려오니까 그냥 팔고 치우죠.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 정확하게 고점은 못 잡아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뭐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피엔 반도체도 오늘 장중 상한가 올라갔고 금양 같은 경우에도 오늘 급등세를 보였죠. 업종을 구분하지 않고 신고가 구간에서 시세가 나온다는 건 선반영 구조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HLB 같은 종목들을 보더라도 자, 내용 한번 보시면요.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31% 수익, 그리고 아직까지 제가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 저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진짜 뭐 실시간 타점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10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가하고 싶거나 내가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한다. 하지만 제가 원래 1000분까지만 받기로 되어 있었는데 인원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뭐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하시는 것 같은데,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하는 거고요. 그리고 채널 성장이 되면 뭐 저로서는 뭐 목적 달성이 된 거니까 돈 안 받습니다. 조금씩 늘려가도록 하겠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제 계좌 수익도 그렇고 종목에 대한 상황, 뭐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그 내용까지 제가 다 인증을 했으니까, 무엇보다 제가 HLB에 대한 내용을, 그쵸, 그 종목 관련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를 드릴게요. 내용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는 거예요. 여기서 뭐 리보세라닙이나 뭐 FDA 관련된 뭐 승인이 언제 나온다 이런 거는 어차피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내가 들어봤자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찌라시밖에 되지 않는다. 결정이 아직 나지 않은 거잖아요. 자, 주가는 선반영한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요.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딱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어떤 호재거리, 실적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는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도 있을 수 있죠. 임상 통과할 수 있을까? 임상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뭐 다음 단계에 들어갈 수 있을까? 요 내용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걸 생각해 보자고요. 임상 통과할 수 있을까? 임상 통과한다고 돈이 되나요? 그건 아닙니다. 그쵸? 근데 지금 판매허가 신청에 들어갔다는 건 돈이 됩니다. 시세에 대한 돈이 아니라 회사에서 돈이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주가는 미래가치를 반영하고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올라가는 종목을 해야 된다. 이게 핵심적인 매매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보는 과정에서 어디까지 볼지에 대한 부분은 돈을 벌 수 있는 단계에 있는가, 아니면 단순 기대감에 지내지 않는가. 그쵸? 예를 들어서 단순 기대감에 신약개발업체의 한국 제약사들의 최대치는 시가총액 10조예요. 그쵸? 지금 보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저도 궁금합니다. 근데 저는 고가를 돌파한다고 보고요. 아까 전에 제가 타점에 대해서 공개를 해드렸잖아요. HLB 관련해서 제가 타점 공개를 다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제가 매매를 진행했어요. 신고가 만들고 확인하고 조정 구간에 다시 확인하고 매수하고 올라갔을 때 한번 팔았어요. 떨어지니까. 그랬을 때 31.9%의 수익이고 어저께까지 제가 매수를 이어왔습니다.
그쵸? 내가 판 것보다 더 올려서 매수를 했어요. 그쵸? 그렇다는 건 저는 이거보다 더 강한 제 마인드를 보여드릴 수가 있나요? 올라가는 종목 계속 사고 있잖아요. 그쵸? 그만큼 HLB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확신은 HLB가 앞으로 FDA에 통과돼서 그런 확신이 아니라 통과될 수 있는 부분을 지금 주가가 선반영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봐야 된다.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보지 말자. 만약에 여기서 뭐 어떤 특별한 상황이 나온다. 그쵸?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요. 왜 그러냐면 올리는 과정에서 뭐가 나와요? 거래가 붙죠. 즉 주가가 올라간다는 건 무조건 돈이 든다는 겁니다. 근데 그 돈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다들 아시죠? 그쵸? 종목별 투자 보면 뻔히 나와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쪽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고 본격적으로 신고가를 만들었었던 12월 달의 시세를 보잖아요. 그러면 외국인의 시세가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쵸? 외국인이 쓸어 담았잖아요. 그쵸? 500억, 270억, 120억, 150억, 180억, 100억, 140억, 170억 이런 식으로 하루에 평균 300억씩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유가 있겠죠. 제가 이유가 있겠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건 뭐 제가 뭐 특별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가 아니라 이날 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 타점을 계속해서 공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내가 이 구간에 외국인이 들어온다고 따라갔나요? 아니요. 신고가 만들었죠. 누가 만들었어요? 그리고 외국인이 만들었죠. 여기서 하루 평균 300억, 400억씩 때려박았는데 그리고 나서 뭐가 들어와요? 조정 들어오잖아요. 요날 보세요. 하루에 12% 빠졌습니다. 이런 날을 다 보내고 나서 반등을 한다는 건 추가적인 시세를 내겠다는 신호가 되고요. 그 구간에서 내가 정확하게 매수를 이어갔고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동안 31.9%의 수익을 내고 빠졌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제가 뭐예요? 다시 매수하고 있다. 저는 시세하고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 이 종목 올라갈 거야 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생각도 없어요. 단지 가격이 먼저 반영했고 그것에 대한 내용을 토대로 내가 매매를 해야 된다. 그쵸? 자, 그래서 HLB는 기준치를 잡아야 돼요. 그 기준치에 대한 부분은 보세요. 알테오젠. 그쵸? 지금까지 강하죠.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 보세요. 레고캠 바이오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강하죠. 근데 이 세 가지 다 뭐예요? 12월달 신고가예요. 다 바이오죠. 내용은 다릅니다. 근데 다 신고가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용은 달라요. 이건 리보세라닙, 알테오젠은 아시죠? 키트루다, 머크사하고의 협력관계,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는 2.2조짜리 기술 수출, 그쵸? 얀센 쪽으로 들어간 거, 이런 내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왜 다 동일한 시기에 신고가를 갈까요? 바이오 쪽은 계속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대장은 알테오젠이고 그리고 HLB와 순환매를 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무언가 시장의 변화가 있다는 거죠. 반도체 움직일 때 지금 전 개인적으로 반도체 막바지 파동이 나오고 있다고 보는데 오늘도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자 보세요.
DI 오늘 아쉽게 상한가를 못 갔는데, 자, 보시면 이거 이렇게 나오잖아요. 매수, 매도. 그쵸? 분봉 타점 보시면, 자, 내용 한번 보세요. 또 붙잖아요. 매도 한번 하죠. 매도 한번 하고 나서 이때 매수한 거예요. 장 초반에 급등, 급락, 보유하고 쭉 가서 계속 보유하죠. 그리고 올라갔을 때 내려오니까 팔고 다시 매수한다. 왜 제가 이거를 계속해서 붙어서 할까요? 20%나 수익 실현을 하고, 그쵸? 올라가는 놈이니까. 그걸 어디서? 제가 판단하지 않아요. 시장이 판단해 주잖아요. 올라가는 걸 보여주면서. 그쵸? 자, 그래서 HLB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내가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 상황은 내가 가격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 그쵸? 그러면 그 가격대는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제가 여기 실시간 타점은 소통방에서 공개를 하도록 하고요. 여기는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가격을 어떻게 잡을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HLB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근데 단기 뭐라 그랬어요? 2주입니다. 2주. 2주 동안 뭐 해야 돼요? 수익 전환해야 돼요. 수익 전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격에 대해서 내가 판단해야 된다. 요 내용도 제가 무료 공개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그쵸? 전 채널 성장 목숨을 걸었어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LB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HLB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에 대해서 집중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쵸? 자, 그러면 답이 다 나온 거잖아요. 지금 강한 종목이 앞으로도 강하다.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본다면 지금 신고가에 가 있는 강세 종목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겁니다. 그쵸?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구분 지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